쭈프라 김프리 쇼!
네, 안녕하세요. 주프라입니다.
김풀입니다.
계획대로 이 영상이 올라가면 아마 9회째일 겁니다.
네. 네.
그 사이에 저희가 2회분을 날려먹었거든요.
네.
제가 그 2회분 때문에 한때 막 악몽 꾸고 이걸 업로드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제가 도저히 안 되겠어가지고 우리 박범영 PD랑 김프리님께 2회분을 버리면 어떻겠냐.
악몽 꾸고, 네.
저희가 누구라고 공개할 수는 없습니다. 그 두 분은 저희가 더 잘 준비를 해서 추후에
잘 보완해서.
잘 모르시게 중간중간에 이렇게 섞어서 넣을 거고요. 다음이 10회죠. 근데 10회는 좀 의미 있는 앨범을 다뤄야 되지 않을까. 어쨌든 10이라는 숫자에 그래도 무게를 좀 싣고 싶어서 제가 개인적으로 아주 높이 평가하는 우리나라 CCM 역사에 있어서 이 앨범은 놓칠 수 없다 하는 앨범이 사실 있습니다. 그 앨범을 10회에 하려고 하거든요. 이 영상이 올라갔을 때 댓글로 어떤 아티스트의 어떤 앨범이 다뤄질지 좀 예상을 해주시면 맞춰주시는 분 중에 한 두 분 또 선택해서 라떼 한 잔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제껏 다룬 건 저평가하셨던 음반들인가요?
아닙니다. 다 고평가하는데 제가 아시지 않습니까? 제가 가장 좋아하는 뭐 259 이런 거 아시잖아요. 자, 오늘 소개할 앨범은 1991년 발매된 소리엘 1집의 주는 나의입니다. 주는 나의 하면은 잘 모르시겠지만 하나님이시여, 하나님이시여로 우리가 더 잘 알고 있는.
하나님. 하나님이시여 하면 하나님.
알겠습니다. <laughs> 자, 소리엘은 장혁재, 지명현 두 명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laughs>
우리가 소리엘 하면 이 두 분의 목소리로 굉장히 깊이 각인돼 있는 팀이잖아요.
네.
CCM에 예전에 보면 소리엘뿐만 아니라 굉장히 좋은 남성 듀엣이 많았어요. 근데 어느 순간에 많이 없어졌죠.
그러게요.
최근에도 보면 힙합 하시는 분 중에 남성 듀엣이 있긴 한데 여성 듀엣 팀들은 간간히 음원들이 나와요. 근데 남성 듀엣은 그렇게 뭐 많이 찾아보지 못했던 것 같아요.
그러게 말입니다.
그렇죠? 가요에서도 한동안 있었던 그 듀엣 활동이 최근 들어서 좀 많이 없는 것 같고.
요즘 많이 없죠. 네, 그냥 남성 솔로 뭐 이렇게 되고 아니면 아예 밴드로 있고.
네. 남자들끼리 많이 싸우나?
<laughs>
저희 한번 듀엣 한번 내볼까요?
그 뭘로요? 우리 지난번에 뭐 얘기했었죠? 그 뭐였지?
뭐죠? 그분 뭐죠?
아, 두동진, 아니, 그 무슨, 뭐였지?
주동진, 김동진.
아, <laughs> 주동진, 김동.
<laughs> 소리엘은 소리 플러스 엘인데요. 엘이 하나님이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소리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1990년 9월에 열린 제1회 CBS 창작 복음성가제에서 은상을 수상하면서 화려하게 등장한 소리엘입니다.
이거 그때 얘기했던 그거 생각나네요. 합동방송 대회 다루면서 90년대 넘어가면서 알만한 분들이 많이 눈에 띄지 않았다.
네네.
그 시점이 요 CBS 대회랑 맞물리는 즈음으로.
아마 이제 이때가 CBS 1회 대회니까 좀 힘을 좀 많이 실어주셨지 않겠습니까?
네.
방송국에서.
네.
뭐 그런 영향도 있었을 것 같고.
그래서 아마 이렇게 좀 예를 들어서 100팀이 출전한다 그러면 아마 여기저기 또 나눠서 갔을 테니까.
네, 그렇죠. 그때 당시에는 또 의미 있는 분명히 곡들이 있었을 텐데 한번 또 기회가 되면 이후에 대회들도 저희가 한번 열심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원래 이 두 분은 고등학교 중창단에서 만나게 됐다고 해요. 정확하게 제가 지금 기억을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불교 학교였다 그래요.
그래요?
근데 이 장혁재 교수님이 기독교 중창단을 만들어야겠다 해서 중창단을 만드셨다고 합니다. 울림 중창단인데 이어오셨고 굉장히 잘 돼서 현재까지도 이어지는 중창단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 안에서 이 두 분이 만나셨다고 합니다.
이 방송 보시는 분들 중에는 이 학교 출신이고 중창단 겪으신 분이 있을 수도 있겠네요.
있을 수도 있죠.
후배들 중에.
네. 자, 한국 컨티넨탈 싱어즈로도 활동을 하셨고, 네네, 교수님이 활동을 하셨고, 그 1회 CBS 창작 복음성가제 대회 참가 이후에 멀지 않아서 이 앨범, 1집 앨범이 발매가 되는데요.
장혁재 씨가, 예, 그렇죠, 예.
한국 CCM 역사에 있어서 정말 빼놓을 수 없는, 제가 인터넷에 소리엘로 여러 가지를 검색을 해봤는데 이 소리엘의 음악들의 자신의 어떤 신앙적인 경험이라든지 여러 가지 지난 추억들이 켜켜이 쌓여 있는 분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네.
그만큼 소리엘은 물론 음악적인 취향이나 이런 것에 따라서 덜 들으신 분들이 있을 수는 있지만 이 앨범이 정말 강력하게 그 시대를 살았던 분들에게 영향을 주었던 엄청난 앨범이구나 하는 거를 다시 한번 좀 느낄 수 있었거든요. 소리엘 앨범에 좀 얽힌 기억들이나 추억들이 있으신가요?
잘 안 나는데요. <laughs> 근데 음반 왜 이렇게 많지?
<laughs> 네.
<laughs> 뭐 이렇게 세대를 정확하게 나눌 순 없지만 그 전에 복음성가 가수 그러면 조금 묵직하게 있었잖아요. 그리고 더 예전 가면 아무개 집사, 아무개 권사, 뭐 복음성가 음반 뭐 이런 게 있었는데 그 시절을 넘어가며 조금 더 젊은 느낌이 나는 조금 세대가 다른 느낌의 음반으로 전 기억을 하고요. 대표적인 노래를 가지고 교회에서 이제 누군가가 이렇게 특송을 하기 시작하면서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접하게 됐던 것 같아요. 근데 그 전하고는 감이 되게 달라.
네.
이렇게 남성 듀엣으로 감미롭게 소리를 뽑아내는 경우가 별로 없었거든요.
맞습니다. 저도 똑같아요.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유명한 곡들을 교회에서 접하게 되면서 이 곡이 원곡이 어느 앨범에 들어있는지를 찾다가 소리엘 1집을 듣게 됐었어요.
어디 있지?
아, 정말 너무 좋아서 너무 좋은 곡들이 많이 들어있어서 놀랬고, 너무 늦게 해서 약간 놀래기도 했고.
소리엘 매니아가 되게 많았어요.
<laughs>
소리엘 매니아가 많아서 뭐만 하면 이 노래로 특송을 하겠다 이런 게 많았거든요.
맞습니다. 네, 정말 대단한 앨범이라고 할 수 있고요.
네.
그럼 그 앨범에 대해서 조금 더 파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총 12곡이 담겨 있습니다. 어떤 분들이 참여하셨나 보니까요. 빛과 소금의 장기호, 박성식님 당연히 참여하셨고, 또 옹기장이의 백승남
어떻게 참여하신 거예요, 백승남?
세션으로, 네, 연주자로 참여를 하셨습니다.
아, 세션으로요?
건반으로 참여하셨더라고요.
아, 정말요?
백승남 교수님은.
아, 의외네.
그리고 또 드럼에는 김대영.
네.
이 시대의 거의 모든 CCM 관련 앨범에 이름을 올리신 우리 김대영님.
네. 굉장한 분들이 많이 계시네요.
네, 이런 분들이 이름을 올리고 계시고요. 가장 많이 아시는, 모를 수가 없는 네 곡을 골랐습니다. 그래서 한 곡씩 간단간단하게 또 맛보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당연히 이 곡이죠. 타이틀곡.
자, 아까 말씀드렸죠?
네.
하나님이시여,
주는나의 하나님이시로다. 후렴 한번 불러주시겠습니까? 주의 인자가 아니구나. 와는, 아니, 그걸 말고 후렴.
여호와는 후렴 후렴? 주의 인자.
그렇죠.
둘, 셋.
시작. 주의, 아, 여기
주의 <laughs>
끊어야겠다. 자, 후렴 해봐요.
알아서 해줘.
후렴 한번 해주십시오. 자, 시작. 주의.
주의 인자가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여호와를 찬양하리. 내 평생에. 너무 높아 이제.
이거 원래 코러스 넣어야 되는데 제가 지금 목이 약간 쉬어가지고, 네, 이걸로 이 C잖아요.
네. 근데 원키 맞아요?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이 키가 되게 많은 남성들을 좌절하게 했던 노래입니다.
뒷부분을 가면 너무 힘들어.
뒤로 가면 너무 힘들어. 막 목이 메요.
<laughs>
<laughs> 자, 그런 곡이었고요.
네.
시편 27편과 63편의 말씀을 가사로 해서 만들어진 곡이고요.
네.
그 다음에 이 곡이 이 앨범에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나의 가장
나의 가장 낮은 마음 주님께서 기뻐하시고. 이 노래는 지금 아이돌도 알걸요?
또 엄청 불러요.
어.
예, 제가 이거를 이제 준비하기 위해서 잠깐 쳤더니 그 저희 딸 아이가 따라 부르더라고요. 그러니까 전 세대가 다 아는 찬양이죠.
아, 그래요? 아, 그럼 이게 몇십 년째 불려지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91년 앨범이니까 정말 대단한 찬양이 아닐 수 없고요.
30년을 지금 부르고 있는 거잖아요. 아.
상대적으로 조금 덜 알려진 곡이긴 하지만 그래도 많이 불려진 곡들입니다. 나의 하나님 1이거든요. 나의 하나님 그 크신 사랑 나의 마음속에 언제나, 이런 곡입니다. 여기 후렴 부분이 즐거운 날이나 때론 슬픈 날이나, 여기 너무 좋아하는 부분이어서 한번 불러보고 싶었고요.
네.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정말 좋아하는 곡, 이 곡으로 예전에 특송도 많이 했었고 가사가 너무 아름다워가지고요.
눈 감고 불러야 어울리는 곡이죠.
누가 부르면 못 칠 것 같은데. 내 감은 눈 안에 이미 들어와 계신 예수님,
나보다
먼저 나를
찾아주시네.
이 곡은 바로 전부입니다.
전부.
전부. 최경자 작사, 유상열 작곡. 전부인데요. 자, 이 외에도 그 사랑의 숨결, 우리 우리 주님, 우리 우리 주님은도 기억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세요.
네, 이것도 아마 아세요. 우리 우리 주님은.
네. 네, 많이 불렀던 곡이고요.
소리엘 노래가 두 갈래가 있는 것 같아요. 하나는 뭔가 이렇게 잔잔하게 풀어나면서 찬양의 고백들이 있고, 또 하나는 아까 낮은 자의 하나님도 그렇고 우리 우리 주님도 그렇고 뭔가 이렇게 분위기가 확 다르게 두 개 강상이 있어요.
정말 수십 년에 걸쳐서 이렇게 큰 사랑을 받은 이런 앨범이 몇 개나 있을까?
그러게 한 200개밖에 안 될 것 같아요.
그런가요? 그냥 웬만큼 알려진 곡이 아니라,
정말 엄청난 곡이죠.
그렇죠. 네.
아니 근데 보면은 이게 91년에 발매가 되고 90년 9월 대회 때 은상 수상한 팀이잖아요.
네.
진짜 어떻게 보면 1년 이내로 작업이 들어간 건데 어떻게 이렇게 좋은 노래들이 많이 모아지고 아까 그런 좋은 세션들이 함께 했는지 참 신기하네요.
네, 네. 이제 아마 추측을 해보면 세션들이 모였던 이유는 당시에 이제 CBS 1회 대회였기 때문에 수상자들에 대해서 전폭적인 지원이 있었다고 해요. 그래서 이 앨범을 제작하는 데까지 엄청난 도움을 받았다고 제 얘기를 들었거든요.
지금보다 낫네요.
요즘도 지원은 합니다. 근데 씬 자체가 많이 죽어있다 보니까 아무리 앨범을 잘 만들어서 발표를 해도 드러나기가 쉽지가 않은 거죠. worship 앨범이 아닌 이상은. 그래서 사실 묻혀버린 앨범들도 좀 있거든요.
근데 요즘 몇 년 사이에 대회 수상자인데 들을 곡이 많고 완성도가 높은 음반이 그렇게 많이 있었나요?
네. 제가 라떼CCM 1회 때 얘기했던 이성신 1집 같은 경우에는 음악적으로 너무 훌륭했다고 생각을 해요.
이성신?
나원주 씨가 그 쓰신 곡이 들어가 있기도 한데 여러모로 들을만한 앨범이거든요. 근데 그렇게 크게 알려지지 않았어요. 그런 앨범들 같은 경우에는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렇군요.
네. 좋은 곡들이 어떻게 한데 모였을까는 저희가 이제 앞으로 다룰 이야기에서 좀 나옵니다. 기대해 주시고요.
기대가 되네요.
네, 감사합니다. 자, 앞서 부른 주는나의, 또 낮은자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전부 곡의 작곡자가 한 명입니다. 유상열 현재 목사님이시거든요.
네.
유상열 목사님 한 분이 전 세대가 30여 년에 걸쳐서 불러온 이 네 곡의 유일한 작곡자로 이름을 올리고 있습니다.
작곡자. 어떤 분이시죠?
유상열 목사님은 이제 70년생이시고요. 현재 광주 오포에 있는 한소망교회 담임 목사님 이십니다.
네, 네.
제가 열심히 인터넷에 검색을 해가지고 결국에 찾아냈습니다.
뒷조사를 또 하시. <laughs>
장혁재 교수님과 고등학교 선후배 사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한 교회에서 중고등부를 함께 보낸 선후배 사이인 거죠. 그래서 우리 유상열 목사님이 만들어둔 이 하나님이시여라는 곡, 장혁재 교수님이 듣고 나 이 곡으로 대회에 좀 나가면 좋겠다. 그 곡을 가지고 대회를 나갔는데 수상을 했고 이 1집으로 이어진 거죠.
아, 그때 수상곡이 이 노래였던 거예요?
네네, 맞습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이 하나님이시여가 유상열 목사님의 작곡의 첫 곡이었다고 해요.
아, 첫 곡을 그렇게 만들어요?
네, 네. 어마어마한 <laughs> 분인 거죠.
정말 작곡 천재시네요.
네. 이 낮은자의 하나님 같은 경우에는요, 저희가 사실 낮은자의 하나님 가사를 막 음미하면서 불렀던 기억은 별로 없거든요. 그냥 막 박수 치면서 신나게 불렀던 기억이 나는데, 이 곡에 대해서 스토리를 말씀하시는 걸 들어보니까 유상열 목사님이 대학교 1학년 때 받은 편지가 있었는데 그 내용이 고난과 아픔과 절망 중에 찬양하면 진짜 기쁨이 무엇인지 알게 될 거라는 그런 내용이 담겨 있다고 해요.
분위기가 압도하는 노래죠. 스토리.
그래서 그 내용을 보고 너무 감동을 받아서 은혜를 받아서 만든 곡이 낮은 자의 하나님이라고 합니다.
야, 그 편지는 정말 행운의 편지네요.
네. 그래서 낮은 자의 하나님이 양영금 씨가 가사 작사가로 올라 있는데 아마 그 분인 것 같습니다.
아, 그분이 편지 쓰신 분?
제가 추측하기로는. 그러니까 이렇게 낮은 자의 하나님이라는 곡에 대해서 전혀 새로운 정보를 제가 듣고 이 노래를 다시 들어보니까 정말 새 느낌이 오더라고요.
그러네요.
마치 우리 김프리님의 말씀하시면을 전에 그냥 막 신나서 부르다가 <laughs> 신나서 부르진 않았는데 아무튼 예, 보통 일반적으로 해석하는 의미로 부르다가 나중에 이제 해석을 해주신 걸 보고 다시 부를 때 느꼈던 그 은혜가 새로운 은혜들이 있었거든요.
그런 노래 신나서 부르셨어요. <laughs> 신나게 헌신하고 막. 좀 다르죠.
근데 이 낮은 자의 하나님이 그랬습니다.
그러기 딱 쉬운 것 같아요. 오해하기 쉬운, 그냥 마냥 신나게 즐겁게 찬양하자 이런 느낌이 되기가 쉬운데 그런 사연이 있었군요.
네, 네. 그래서 이렇게 보니까 유상열 목사님이란 분이 정말 대단한 분이신 거예요. 장혁재 교수님과 중고등부 사이라 그랬더니 뭐라고 하셨죠?
그 유상열 목사님도 검색하면 솔로 음반이 있어요.
아, 네네.
그래서 본인이 작곡하신 곡들로 모래 위의 발자국인가 뭐 해가지고 있는데, 제가 이렇게 간만에 예전에 듣긴 들었거든요.
아.
간만에 다시 플레이를 딱 했는데 소리엘 음반을 듣는 것 같아요. 뭐, 목소리 발성이나 이런 게.
예.
그래서 제가 추측하건대 보통 교회마다 분위기가 있잖아요. 그 교회의 어떤 발성하는 게 이런 분위기가 아니었을까. 되게 비슷해요.
장혁재 목사님과 유상열 목사님이 이렇게 보컬 톤이, 예, 창법이 굉장히 비슷하세요.
비슷해요.
유상열 1집 올라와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 찾아보시면 되고요.
네, 찾아 들으시면 좋겠어요.
김프리님이 그 얘기를 했습니다. 이 장혁재 교수님과 유상열 목사님이 한 교회 중고등부 선후배 사이라는 걸 듣고, 아, 뺏겼네. <laughs> 선배한테 곡 뺏긴 거네.
<laughs>
약간 이런 표현을 하셨는데.
야, 곡 좀 내놔봐.
<laughs>
<laughs> 근데 사실은 잘 된 게, 그렇게 해서 데뷔를 하시면서 곡이 떴기 때문에 계속 또 추후에 같이 활동이 또 되지 않았나 싶어요.
네네. 그렇게 해서 이제 하나님이시여라는 곡이 만들어졌을 때 장혁재 교수님이 아, 이 곡으로 대회를 나가야겠다 해서 당시에 이제 중창단에서 함께 부를 분을 물색을 하다가 이 지명현 목사님을 픽한 거죠. 예, 그래서 두 분이 이제 함께 나갔는데 참 이런 관계들이 드라마 같잖아요.
그러게요.
예, 항상.
아니, 드라마로 하나 만들어 좋겠는데?
<laughs>
<laughs> CCM 드라마 막. 아, 진짜 그렇지 않나요?
아, 좋겠다.
뭐, 라떼 CCM에서 나오는 막 어떻게 팀이 결성됐고 이런 것들이 이게 단편 드라마로 다 이렇게 나와도 그러니까.
우리가 얘기하는 것보다 여기 드라마로 막 배우들이 하는 게 좋지.
아, 기독교 방송국에서 좀 지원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게요. 좀 해주십시오.
지금 이런 앨범을 함께 다룰 수 있어서 기뻤고요. 마지막으로 앨범에 대해서 좀 아쉬움이 있어요. 저희가 유상열 목사님이라는 이름을 알게 돼서 이렇게 찾아보고 여러 가지 송 스토리도 발견을 해서 참 기쁘긴 하지만 가수로서의 앨범이라는 좀 한계는 있는 것 같아요. 소리엘 앨범이. 이분들이 직접 어떤 창작 활동을 활발하게 하신 분들은 아니잖아요. 어떻게 보면 직접 노래하는 자, 전하는 자로 무대에 서서 직접 부르셨던 분이기 때문에 그런 모습들은 우리에게 굉장히 강렬한 인상으로 남아있지만 어떻게 보면 김프리님이나 저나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자신의 이야기를 풀어내는 것, 자신의 이야기를 담아내는 것, 그런 측면에 있어서는 조금 다른 결의 앨범이지 않을까.
그렇죠. 굉장히 많은 아티스트들이 있는데 뭐 어느 게 옳다 그르다는 아니고 노래를 정말 잘하는 입장에서 좋은 곡들을 모아서 쫙 불러내는 가창력 좋은 가수가 있는가 하면 어떤 경우에는 정말 자기가 하고 싶은 얘기를 풀어가면서 쓰는 사람이 있고 그 중간 지점에 내가 곡을 다 못 쓰지만 수많은 곡들을 잘 수집해서 내가 하고자 하는 얘기에 잘 끼워서 잘 풀어내는 스토리텔러가 또 있단 말이에요.
네.
제가 소리엘 음반들을 많이 들었고 하지만 제 머릿속에 뭐 소리엘 1집은 뭐 2집은 어떤 이야기였지 라는 그림은 좀 사실 잘 없어요. 한 곡 한 곡이 되게 좋고 명곡이 많은데 어떤 이야기였지라는 어떤 주제? 그 메시지가 기억나는 건 없어요. 우리 지난 시간에 다뤘던 김성호 2집 같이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이 필요하다 막 이런 얘기가 이렇게 흘러가는, 저는 그런 스토리텔링이 되게 좋은데 그걸 잘할 수 있는 사람은 기본적으로 작사를 직접 하거나 아니면 그렇게 수집하는 사람일 때 가능한데 대다수의 음반은 그렇지가 않죠.
네. 이런 그 두 분의 멋진 하모니, 이런 목소리를 가지고 있는 분들이 다른 것들 다 가지고 계시면 너무 불공평하니까요. 요 정도로, 예, 요 정도로 만족하시는 걸로.
그러긴 하죠.
<laughs> 한 시대에 우리에게 정말 많은 것들을 안겨주었던 소리엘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이후에 이제 음반과 공연 등으로 계속 활발한 활동을 벌이시다가 2008년에 멤버인 지명현 목사님이 목사 안수를 받고 미국으로 가서 지금은 미국에서 사역을 하고 계시고요.
가서 만났어요.
아, 미국에서.
예, 뭐 LA 영락교회 제가 친구 때문에 사역 갔다가 거기 계신다 그래서 인사드리고.
네.
근데 그런 기분 있어요. 내가 어릴 때 되게 연예인처럼 보고 들었던 분인데 가서 뭔가 이렇게 인사하고 악수하고 대등하게 관계를 할 수 있다는 게 되게 꿈이냐 현실이냐 이런 느낌이 있었거든요. 근데 짧은 시간이었지만 예, 지명현 목사님 되게 좋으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지금은 한국에서 교수 등으로 활동하시는 장혁재 교수님이 홀로 소리엘이라는 이름으로 계속 사역을 이어가고 계시다고 합니다.
아, 그럼 혼자 노래하고 다니시는 거예요?
네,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수많은 좋은 기억과 추억들을 안겨준 소리엘에 좀 감사하는 마음도 사실 생겼고요.
네.
이런 낮은 자의 하나님에 대해서 새로운 이야기를 알 수 있는 계기가 돼서 저도 개인적으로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소리엘 1집 다룬 시간 마치고요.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다음 시간에 저희가 과연 무슨 앨범을 다룰지 좀 달아주십시오.
맞춰주십시오. <laughs>
이렇게라도 여러분들이 댓글을 좀 달아주십사 저희가 부탁드리는 거니까요.
저희는 관종들입니다. 관심이 필요합니다. 이 방송은 관심을 먹고 자랍니다. <laughs> 아, 그래도 감사한 게 저희가 시즌 1 때는 약간 이제 들쭉날쭉한 조회수였고 관심이었는데, 이 시즌 2로 넘어와서는 물론 다 아재들 뭐 다 저희 또래겠지만 꾸준하게 매 회차 비슷한 관심과 사랑으로 무럭무럭 자라고 있어요. 그래서 이 관심 끊이지 않기를 좀 바라는 마음으로.
네.
네.
자, 오늘 수고 많이 하셨고, 오늘 특히 뒤에서 늘 항상 굳은 일들 도맡아 하시고 막 폭죽 이야기 막 만들어주시고 하시는 우리 박범용 PD님, 예, 결혼과 맞바꾼 편집 감사드리고, 예, 함께 만나서 이렇게 하는 시간이 점점 더 기대되고 즐거워져요.
네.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도 같이 즐겁게 같이 누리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건강한 비판과 여러 가지 또 이야기들 저희 더해주시면 저희가 다른 이야기들 풀어갈 때 잘 얹어서 또 전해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오늘 수고 많이 하셨고요. 저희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쭈프라 김프리 쇼!
너무 많은 분들이 기억하고 또 불리워지고 있는,
그분은 나의 자랑, 나의, 아, 이게 마지막이 되게 인상적이거든요.
아쉬우신가요? <laughs> 맞아, 맞아.
나의 노래, 나의 전부 되시네. 뭐 이런, 예. 정확히 악보 보고 불렀던 노래가 아니라서 좀 <laughs> 네.
네, 저도 막 그냥 감으로 불렀던 거라서 막 틀리는데 이해해 주시고요. 하나 더 아쉬운 점을 들자면 음원 사이트에 올라와 있는 음원 질이 조금 안 좋아요.
아, 뒤 음반들은 좀 안 그러거든요.
네, 좀 유독 그래요.
1집이 유독 그냥 테이프를 이렇게 녹음한 것 같은 느낌으로 볼륨도 되게 작고.
아, 네, 맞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이게 언젠가 좀 리마스터링 되면 좋겠다, 어떤 방식으로든.
네. 이게 CD가 없었나요?
모르겠네요.
아, 이게 CD라도 있으면 이런 음질이 아닐 텐데 싶은 그건 좀 아쉬워요.
네, 네. 그래서 좀 저도 아쉬움을 갖고 있는데 음원 사이트에 댓글 다시는 분 중에 그런 아쉬움들을 표하신 분들이 꽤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좋은 앨범인데 조금 더 좋은 음질로 들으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게요. 네, 네.
쭈프라 김프리 쇼!